안녕하세요, 라이프트럭입니다. 자, 오늘은 삼 점 오 톤 고소작업 차량인데요. 어, 보통 스카이 차량으로 불리고 있는 차량입니다. 이 차량 같은 경우는 뭐 외벽 공사나 간판, 높은 곳을 작업하는 작업에 쓰이는 차량으로 이제 사용되고 있고요. 차량의 연식은 이천이십 년 등록돼서 실주행 만 팔천 킬로미터를 운행한 차량입니다. 자, 삼 점 오 톤 와이드 육 점 육 차량의 장비가 올라갔고, 장비는 노바스 삼이공이라는 장비가 장착이 되어 있습니다. 제작되었고, 어, 높이는 삼십이 미터까지 올라가는 장비로 보시면 됩니다. 아, 삼 점 오 톤이나 이 점 오 톤 스카이 차량 같은 경우는 이제 장축과 단축으로 나눠지는데, 이 차량 단축 차량입니다. 단축 차량의 장점은 이제 뭐 도시, 도심 속에 이제 좁은 골목이나 시내권에서 이제 차가 짧다 보니까 이제 작업하기 수월하고요. 뭐 보시는 바와 같이 윈치가 장착이 되어 있고, 이제 스카이 차량의 모든 게 장착된 풀 옵션 차량으로 보시면 되겠습니다. 자, 앞바퀴 되어 있고, outrigger 양쪽에 다 되어 있고, 이쪽에 전기 작업하는 릴선까지 제작이 되어 있습니다. 자, 공구통에는 이전에 전 차주분께서 사용하던 장비들이 이제 그대로 들어가 있고, 고임목도 이렇게 안전성 이제 outrigger 사용할 때 쓰인 고임목까지 다, 다 탑재가 되어 있습니다. 자, 여기 비파괴 검사랑 안전검사도 모두 마친 차량이고요. 자, 이렇게 버켓도 지금 정품 버켓으로 되어 있습니다. 가끔 이제 버켓을 큰 걸로 이제 교환하시는 분들이 있어요. 그거 교환을 하면 이제 검사 때 빠꾸를 먹는데, 이 차량은 이제 출고 때 제작된 버켓으로 그대로 장착이 되어 있어서 검사도 문제 없는 차량으로 보시면 되어 있-, 되겠습니다. 자, 공구통도 양쪽으로 네 개 되어 있어 가지고 뭐 필요한 장비 연장들 이렇게 담가서 사용할 수 있고요. 인버터까지 되어 있고, 여기 릴선 양쪽으로 되어 있습니다. 자, 여기 top sheet가 이제 장착이 되어 있어서 저 무선 리모컨으로 아래에서 이제 장비 작동을 할 수 있는데, 이제 찻길 옆이나 이렇게 하실 때는 이게 top sheet 올라가셔가지고, 예, 더 안전성 있게 작업을 할 수 있는 차량으로 보시면 되겠습니다. 자, 노바스에서 삼 점 오 톤 노바스 장착된 고소작업차 중에는 지금 삼십이 미터가 지금 맥심으로 보시면 되겠고요. 또 와이드 육 점 육 차량에 이제 장착이 돼서 일반 삼 점 오 톤 차량과 조금 다르게 보시면 되겠습니다. 자, 외관은, 외관 보시면은 뭐 전혀 흠잡을 데가 없습니다. 지금 상품화 작업을 마쳤고, 저희가 이제 입고되기 전에 노바스 들어가서 장비 확인도 모두 마친 상태로 입고가 되었습니다. 자, 실내 보시면은 이렇게 오늘 클리닝 작업을 마무리 했습니다. 보시는 것 같이 뭐 신차 느낌이 들 정도로 매우 깨끗하게 되어 있습니다. 자, 무선 리모컨 장착되어 있고, 내비랑 블랙박스, 하이패스 뭐 차량 완전 골드 옵션으로 풀옵션 차량으로 보시면 되겠습니다. 차량 구입 후 뭐 따로 추가 비용 들어갈, 들어갈 필요 없이 이제 넘버만 이제 지자체에서 받으셔가지고 바로 사업 투입 가능한 차량으로 보시면 되겠습니다. 라이프트럭에서는 여기 삼 점 오 톤 삼십이 미터 뭐 차량도 보유하고 있고, 옆에 보시는 것 같이 이 점 오 톤에 뭐 이십사 미터 차량도 뭐 두 대 있고, 또 일 톤 차량도 다 보유하고 있습니다. 자, 스카이 차량 뭐 다량 다양하게 보유하고 있고요. 자, 보시는 차량 이천이십 년 등록돼서 실주행 만 팔천 킬로미터 운행하, 운행을 하였고요. 노바스 삼이공 삼십이 미터 올라가는 삼 점 오 톤 단축 스카이 차량입니다. 자, 스카이 차량 관심 있으신 분들 라이프트럭으로 자, 위에 보시는 번호로 연락 주시면은 뭐 다양한 뭐 친절한 상담 도와드리고, 또 다른 궁금하신 점 있으시면 편하게 연락 주세요. 감사합니다.